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 지난 플래그십 S8이라든지 S9이라든지 아니면 A시리즈 라인 중에서 어떤 걸 구매하는 게 좋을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댓글에 굉장히 글을 많이 달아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대안으로 S10e를 추천해드리는 영상을 저번에 찍었는데요. 못 보신 분들은 위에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은 중저가 제품과 S10e를 본격적으로 비교하는 영상을 찍어볼 거예요. 영상 보시기 전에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비교 영상 찍어볼게요. 먼저 비교해볼 거는 첫 번째 그립감이에요. 먼저 오른쪽이 M30, 왼쪽이 S10e인데요. 가로 크기가 M30 같은 경우는 75.1, 그리고 S10e 같은 경우는 69.9mm예요. 그래서 그런지 S10e가 더 좋아야 될 것 같지만 M30이 크기가 있어서 그런지 더 길쭉해 보이는 느낌 때문에 그런지 두 제품의 차이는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리고 두 제품의 무게도 비교가 되는데요. M30은 174g, S10e는 150g이에요. 20g 차이밖에 안 나는데 체감상 무게는 S10e가 훨씬 가벼운 느낌이에요. 그리고 디스플레이의 디자인 비교를 해볼까요? M30 같은 경우에는 디스플레이가 Infinity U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S10e는 Infinity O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Infinity O 디자인이 훨씬 마음에 들더라고요. 어떤 영상이나 화면을 사용을 할 때 카메라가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어서 그런지 불편한 것도 덜한 것 같고 그냥 볼 때도 디자인이 이게 더 예뻐요. 이거는 개인 취향이니까. 그리고 어제 두 제품을 가지고 놀면서 계속 뭐 영상이나 어떤 색감이나 이런 거를 비교하면서 봤는데요. 두 제품의 화질에는 솔직히 별 차이가 나지 않는 것 같아요. 하지만 M30이 크기가 크니까 확실히 시원시원해 보이는 면은 있어요. 그리고 두 제품에 비교되는 부분이 M30 같은 경우에는 엑시노스 7904를 사용을 하고 있고 S10e 같은 경우는 스냅드래곤 855가 들어갔어요. M30 같은 경우에는 반응 속도가 약간의, 정말 약간의 delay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비교해 봤던 부분이 카메라 부분이었는데요. M30 같은 경우에는 트리플 카메라, 그리고 S10e 같은 경우는 듀얼 카메라예요. M30이 카메라 부분에서 성능이 완전히 떨어진다 뭐 이런 건 전혀 아닌데요. 하지만 역시 플래그십이라고 그런지 S10e가 카메라 기능도 더 많고 손떨림도 잡아주고 전체적으로 어렵지 않은 촬영할 수 있게 도와주는 부분이 많더라고요. 후면 카메라는 그랬고요. 전면 카메라는요.
스펙상으로는 M30이 1600만 화소로 더 좋은 화질을 보여줘야 하는데 솔직히 그 부분도 별 차이를 느끼지 못했어요. 그리고 가장 크게 비교되는 부분은 배터리였어요. S10e 같은 경우는 배터리가 3100mAh, 그리고 M30은 5000mAh거든요. 확실히 디스플레이 크기가 차이가 있긴 하지만 5000mAh를 넣어준 거는 탁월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정확한 시간을 재면서 사용해 보진 않았지만 하루 이상은 거뜬히 넘겨주더라고요. S10e 같은 경우는 하루를 조금 안 되게 사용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스피커의 비교였어요. M30 같은 경우에는 모노 스피커고요. S10e 같은 경우에는 스테레오 스피커였어요. 거기에 돌비 시스템도 느낄 수 있고요. 비교해서 들어봤을 때는 S10e가 완전히 압승을 했어요. 한번 들어볼게요. 이번에 비교의 부분은 가격 부분인데요. 제가 사는 곳에서 S10e는 580불, 그리고 M30은 247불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한국에서는 어떻게 측정될지 모르겠지만 여기에서도 취향 차이가 나오는데요. 나는 저렴한 핸드폰을 사서 그냥 음악도 잘 듣지 않고 카메라를 사용해서 사진 찍는 것도 관심이 별로 없고 그냥 전화나 뭐 메시지 아니면 웹서핑 뭐 이런 것만 잘 되면 되지 뭐 하시는 분들은 중저가 라인을 더 선호하시는 것 같고요. 나는 핸드폰을 한번 사면 바꾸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고 그냥 오래 쓰는 게 좋아요. 그래도 플래그십을 사야겠다 하시는 분들 S10e를 더 선호하시고요. 요즘 중국 제품들도 이 정도 성능이면은 500불은 그냥 넘어가잖아요. 한국에서는 가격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플래그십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가격에 이 제품 정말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그리고 디자인도 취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남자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여자인 저는 이렇게 쥐었을 때 그립감도 너무 좋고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딱 크기가 마음에 들거든요. 그리고 저는 핸드폰을 한번 사면은 굉장히 오래 쓰는 스타일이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인 취향으로 S10e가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어때요? 오늘 이렇게 비교 영상 찍어봤는데요. 나는 그래도 중저가 라인이 더 마음이 끌려요 하시는 분들이 있거나 아니면 그래도 나는 플래그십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 이렇게 나눠질 건데요. 어쨌든 이렇게 오늘 중저가 라인과 플래그십 이렇게 비교 영상 찍어봤고요. 그 많은 고민들의 선택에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결정은 본인들이 하시는 거니까요. 영상 참고하시고 좋은 선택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은 S10e와 중저가 제품 한번 비교 영상 찍어봤고요. 다음에 또 다른 제품 가져가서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안녕!